자, 두 번째 상황. 자, 첫 번째 상황에서 lapel guard를 잡혔어. 잡힌 상황. 그립 브레이크로 뭐 안 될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상대가 그립이 세면 뭐 안 될 수 있지. 그리고 이걸 하는 친구들은 본능적으로 진짜 센 애들이야. 약한 사람들은 안 해요. 진짜 잘하는 애들만, 센 애들만 한단 말이야. 그럼 이거 했는데 뭐 이거 했는데 안 됐어. 자, lapel guard는 다른 가드도 마찬가지겠지만 거리가 제일 중요합니다. 거리가. 대부분 이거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한 요 정도 거리로 돼 있는다. 이 거리는 뭐냐면 상대가 언제든지 나를 이렇게 할 수 있고 허리 할 수 있고 언제든 바꿀 수 있고 뭐 이런 거리야. 이런 거리. 그러니까 어설픈 거리는 안 돼, 절대. 근데 이게 어설픈 거리야. 완전히 가깝지도 않고 뒤로 빠지지도 않고 이게 어설픈 거리. 자, 아예 가까운 건 이제 패스를 할 때 가는 거지만 그냥 지금 lapel guard 뭐 잡히긴 했지만 그닥 위협적이지 않아요. 상대방이 공격을 별로 안 하기 때문에. 첫 번째가 이거를 푼다기보다 대부분 이러고 많이 있거든. 대부분 이러고 많이 있거든. 이거를 먼저 푸는 게 첫 번째예요. 어떤 거든지 메인 그립이 있으면 서브 그립이 있단 말이야. 메인 그립은 풀기 힘들어, 처음부터. 그래서 무조건 서브 그립을 먼저 풀려고 해야 돼. 뭐 이런 거 눌러주면서 circling으로 먼저 빠져. 그리고 그립 잡아주고 내가 빠질 수 있는 만큼 빠져. 이렇게 빠질 수 있는 만큼 빠져요. 그렇게 되면 여기서는 상대는 별로 할 게 없다. 진짜 별로 할 거 없어. 팍 일어서려고 한다거나 뭐 하려고 한다거나. 여기서는 전혀 위협적이지가 않아. 자, 이쪽 바깥쪽 다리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립을 잡을 거야. 딱. 자, 무릎 잡은 쪽 손이 상대방의 겨드랑이를 파려고 노력을 할 거야. 자, 바닥 짚어주고 내 무릎이 상대방의 그립 혹은 전완근을 누르려고 노력을 해. 내 무릎이 여기를 누르려고 노력을 해. 자, 끝났지? 이 무릎으로 내려주면서 허리를 들어주게 되면 무조건 풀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 나가지 마. 그냥 엉덩이만 팍 드롭시켜. 그리고 백 스텝 밟아서 컨트롤 해주고 포지셔닝까지. 아까 손으로 안 됐잖아. 그래서 이제 내 다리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. 허리를 이용하는 거고. 자, 이거 먼저 풀자. 뒤로 가자. 상대방 뭐 없어. 진짜 뭐 없어. 여기서는 이 다리 와서 넘어가고 바닥 찍고 전완근 해줘. 이거 안 해도 상관없어 사실. 상대방의 손이 힘들어도 내가 허리만 이렇게 내리면서 세우게 되면 무조건 풀리는 그립이에요. 그리고 나서 엉덩이 drop, back step 밟고 포지션까지. 1, 2.